네, 저희 아파트에 주민과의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입대위랑 선관위가 모두 사퇴하는 바람에 그 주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갈등 조정이 필요했는데 그때 마침 소통 양성자 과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과정을 신청해서 듣고 제가 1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퍼실리테이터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통해서 저희 마을의 갈등 구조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주민 참여를 효과적으로 하려면 무엇이 준비되어야 할까요? 주민의 의견은 다양하기 때문에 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인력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퍼실리테이터는 집단 구성원들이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관찰하고 그들의 대화를 경청하며 서로 협력하고 능동적으로 최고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돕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을에 쓰레기를 모아두는 장소에 대해서 의견이 있습니다. 서로 자기 집 골목은 싫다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사자들끼리만 있다면 감정이 상하거나 크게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서 돕는 사람이 필요하답니다.
안녕하세요. 응암일동에 살고 있는 노영상이라고 합니다. 예, 2023년 참여예산 공론장에 와서 또 진짜 다양한 의견과 다양한 내용 갖고 열띤 토론에 참여하신 우리 주민들 여러분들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내용들, 그리고 아주 상세하고 디테일한 내용들을, 의견들을 많이 진짜 과감없이 내주셔서 그게 실질적으로 정책에 반영이 되고 또 우리 은평구가 조금이라도 더 발전하고 나아진 모습으로 쓰일 수 있게 그런 회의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히 은평구는 일찍부터 참여예산을 통해 퍼실리테이터를 양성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인원을 충원해야 하고 역량 강화를 위한 추가적인 교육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은평구민 여러분의 의견이 만개한 꽃이라면 퍼실리테이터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꽃과 꽃 사이를 옮겨다니는 꿀벌입니다. 우리 삶의 터전 은평구가 주민 참여를 통해 갈등을 조정하고 더 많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8번에 투표해주세요.
마을에 문제가 있다고 가정하면 해결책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이 있죠. 그걸 조정하는 역할 필요하지 않을까요?